자, 오늘은 저희 일 년에 미니멈 두 번 있는 우리 테라스에서 하는 회식 날입니다. 이게 테라스를 막상 만들어 놨더니 쓸 수 있는 날이 생각보다 며칠 없어요. 예.
그리고 이것도 한번 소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원들이 일은 안 하고 이런 거 만들었네. 메뉴판을 만들었어, 얘네들이.
아니, 아닙니다. 어, 야근하면서 만들었습니다.
예. Special thanks to 다니엘 오마카세 지금 한참 또 와서 요리하고 계시고, 남영돈에서 뭐 돼지고기 뭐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 난 기대를 안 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물론 돼지고기에 뭐 양념한 것도 아니고 살려고 했더니 남영돈 대표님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뭐 보냄불에, 아니 이건, 이건 왜, 왜 쓴 거야? 보냄불에도 고기 내가 돈 주고 산다고 그랬는데 왜 쓴 거야? 네, 돈 주고 사는 거야. <laughs>
아, 그냥 저희가 재료, 재료.
네.
오늘 재료.
네, 코스는 피, 저, 제가 이거 할 때가 아니네요. 전 찍, 찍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다니엘 셰프님.
선생님 빨리 이거.
아, 앞치마 좀 좋은 거 하나 내가 맞춰드려야겠다.
안 끝났어.
아, 근데 왜 고등어 피자는 또 어디서 또 보고 하는 거예요? 이거 어디서 본 거야? 계란 색깔을 보세요. 계란색. 이런 계란색 본 적 있나요? 예. 이제 장어를 굽고 있고. 봐봐, 봐봐, 봐봐. 캐비아 준비시켜?
아, 트러플 먼저.
트러플, 화이트 트러플 준비됐어요?
화이트 트러플 꺼냈고 슬라이서.
야, 이 계란 색깔. 자, 이 올리브오일이 지금 이제 신빙, 제가 요번에 새로 들어온 겁니다. 나중에 다시 소개할게요.
캐비아는 비싼 거 쓰면 안 돼?
뭐 할까? 벨루가 해요?
크리스탈, 크리스탈.
네? 다우리쿠스?
아니, 됐어, 됐어.
크리스탈, 크리스탈. 어, 그 뭐예요? 네?
선생님 갖고 오신 것 같아요.
고등어 드릴게요.
맛있어요?
미쳤습니다.
네?
점점 더 맛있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그, 저, 저기 뭐 요리사님 앞에 서 있다고 그러지 마. 그 냉정해야 돼, 안성재처럼.
근데 진짜, 진짜 드셔보시.
예?
근데 감자의 그 완성도가 점점 더 네, 아주 이분하게 익었습니다.
진짜 이거 감자가
이분 같은 소리야. <laughs>
이분이지. 이거는 감자 꽁피야. 아, 나 이거 이제 이, 이 올리브오일로 꽁피하면 되겠다.
아,
아, 지금까지 이상한 거 하나 쓰고 있었는데.
어, 이제 알랭디카스의 시대입니다. <laughs> 갯벌장어 뭐 흔하답니다. 네.
흔하긴 사이즈가 너무 큽니다.
일 킬로그램 넘어요.
네.
와.
와.
일 킬로그램 사이즈.
저 정도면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한 점은 캐비어, 한 점은 그냥.
와. 와우.
와.
이 조합도 좀 잘하시는 분, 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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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얘가 자꾸 긁어 나를. <laughs> 배고프다고. 꽁지야, 사람들이 너를 안 챙겨줘.
본인 거는 본인 앞접시로 드시고, 네.
아, 웃음이.
장어에 환장하는데?
고기 어딨어? 고기? 고기 어딨어?
왼쪽에 있습니다.
왼쪽에 있습니다.
우리 또 친구, 이 업계에 예, 유일한 제 친구예요.
요거 하나, 요거.
이 업계에. 남영돈의 그 목살, 삼겹.
항장어 가불 때 무조건 먹어요.
예.
근데 저렇게 해서 어디서 팔아?
인터넷으로 팝니다.
네, 인터넷으로 제가 주소 이렇게 딱 나갑니다.
아, 그래?
이렇게 딱 야채까지,
어, 걔는 뭐야?
이게 제가 세팅해서 드린 겁니다.
예, 쌈 야채까지 이렇게 딱
그 버섯.
아, 이거 시키면?
세팅돼서 나온다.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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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같이 시킬 수가 있는 거 보니까.
어?
그, 아니면 여기 새 장어 있는데 이거 드릴게요.
자, 고등어.
지금?
현사님, 여기 그 캐비아 없는 장어 있.
아니 이거 꽁지 주려는 건데?
그러니까 캐비아 없는 장어가 있어가지고.
이 간이 소금 간이 지나면
네. 근데 이거 이미 소금간이 돼 있긴 해요.
괜찮아. 캐비어 누가 안 먹어?
아니요, 그 꽁지.
강아지요.
아.
강아지요. 시켜야 돼요, 시켜야 돼요 그거.
거울로 갔어요.
아이고, 거의 마지막 <laughs> 테라스 회식이 될 수도 있다. 예?
여기 없어진다고 그럼?
공간이 더 필요해서
위로 넘어가면 이거 못 쓰는 거야?
짤하다.
어떻게 될지 지금 몰라요.
왜?
꽁지야, 닭고기가 근데 살짝 맵다.
어, 타바스코.
소스 뿌렸어. 그, 안 돼요.
어, 너 안 될 것 같아.
와, 참치, 와.
와.
나 이거 조금만 줘봐. 먹나 보자, 얘.
응? 강아지?
예. 꽁지야. 형, 이거 혹시 일본산 생참치인가요?
아니, 얘는 스페인.
아.
스페인산. <laughs>
뭐 안 먹어요? 너무 잘 먹어요. 아 진짜? 난리 났어.
또 줘, 또 줘, 또 줘?
난생 처음 이런 걸.
와.
참치국까지 먹었으면 저희보다 잘 먹는 걸 수 있어요. <laughs> 그 혹시 숙취해소제 필요하신 분?
아니 왜 숙취해소제까지 먹으면서 술을 먹으려고 그래 이 사람들.
그 말이 기억 남더라고요. 취하지 않으면 집에 가지 않는다. 부치 부산?
부치 부산.
부추이 부산, 이게 불취 부산, 부산 헤어지지 않는다.
부치 부산?
그러니까 예, 산 산이 떨어잖아. 그게 원래 또 우리나라에는 유명한 조선 왕조실록에 나오는 말이 있어요.
오 퍼센트 안.
누가 이제 술을 되게 좋아해서 신하들이 자꾸 안 먹으려고 그러니까 한 말이 있어요. 부취 무귀 맞나?
아.
취하지 않으면 돌아갈 수 없다 집에.
돌아갔어.
예.
왜?
우리는 우리는 갈 수 있다. 나는 뭐 정조도 아니고 밥이니까 <laughs> 뭐 가면 된다. 오.
와. 어, 이거 한 번만 찍고.
와.
형, 형이 스시를 이상한 데서 배워서 그래. 거기 원래 참치김밥으로 제일 유명한. 자, 김밥입니다.
이것도 가져갈게요.
네, 요렇게.
이거 다 올리시면 안 됩니다.
뭐야?
네, 이게 저쪽, 저쪽 몇 명만
여기도
하나?
먹는 겁니다. 이거 제 겁니다.
나머지 다 올려주시면 돼요.
인당 하나씩인가요? 예.
진짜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맞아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요거는 남영돈 목살을 약간의 매콤한 소스를 다니엘 형이 입혀서 구웠습니다.
목살이야, 목살.
와,
와, 이거는 쌈장 딱 해갖고.
얘도 더 디벨롭 하니까 맛있어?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어? 어?
이게 완전 더 스며든 것 같아요.
나 스며드는 거 알지? 요새 광미어든다라고 한다며.
음.
들었어. 갑자기 카톡이 와가지고 광태 아저씨 재밌다고.
아저씨예요?
맛있다. 항정살은 이 모든
제가 아저씨면 모두가 다
대표님 이거 삼,
기름에 튀겼어.
아줌마 아저씨.
삼겹입니다.
항정살은
아.
흑백요리사 섭외 안 오셨습니까?
<laughs>
항정살을 기름에 튀겼는데 저 기름을 안 버리고 찌개에 넣는다는, 아니 진짜
근데 그럼 흙 쪽으로 나가야지 백 쪽으로 나가.
찐기름, 찐기름.
살짝 죄스럽긴 하지만
맛은 얘가 제일 있을 것 같아.
맛은 항정이죠.
항정이 진짜 남영돈은 항정살이.
맛은 항정이지. 자, 남영돈 항정살입니다.
기다려. 기다려. 앉아. 앉아.
음,
맛있지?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항정의 끝이네.
항정이 여긴 전 일 등. 후민이 아까 분명히 난 본부만 먹어 <laughs> 이랬잖아.
안심앤 캐비아? 너무 쓰면 안 돼?
다이죠. 오케이, はいはい. Prego prego.
아니 형님 저 저의
이제 알겠어? Prego가 뭔지?
고.
어?
오케이.
It's okay.
오케이, 오케이.
Thanks to 뭐 대표님 이런 건 없네. 아이, 다 필요 없어.
아, 대표님, 맨 앞장에 이제 딱
내 남편이 비밀이야 부티크가 나야? <laughs>
하기 전에?
에?
한 점 소금 잘라?
반 하기 전에.
에? 뭐, 뭐, 에, 에, 에.
잘라서 따로? 어?
이것도 양념할 거야?
살짝 소금 뿌리고 뭐 해야지.
에, 그 주세요. 조금만 해가지고 살짝만 익혀가지고.
와, 콩지 좋겠다. 콩지 좋겠다. 고기 그냥 아무거나 한 잔만.
야, 지금 너 보낸 브레드를 넌 지금
이게 드시면
와.
고기가 왜 식감이 없어?
와.
네, 여기서 빼겠습니다.
와.
네, 일인데 친구들 다 그, 제발 취소 예약하면 안 돼?
저기 등심 중에 제일 맛없는 덧살 부위인데 살짝만 익혀서 먹으면 맛있어요.
얘는 올리브오일 추가.
어.
고기가 좋은 거야. 요리사가 잘 굽는 거야.
요거랑 안심이랑 얘랑 극과 극이거든?
어.
근데 좀 질길 수 있어. 근데 얘는 맛은 엄청 올리브오일에 살짝, 원래 얘 부위가 이럴 수밖에 없어서 인기 비인기.
아. 그러면 저쪽으로 다, 다 넘기겠습니다.
응?
네, 주세요.
아니, 저희 있어서 먼저 드세요.
아니 빨리 아무거나 줘요. 그럼 줄게요.
음, 이거 이게 라면이야.
아니 보냄브레드 고기인데 그냥 같은 팩에서 나온 부위 잘라가지고
꺼져.
어, 근데 아예 다른데?
따로 커팅 하신 거예요.
떡시 뭐 누가 먹어 이거?
어, 저요.
저요.
어.
가위바위보.
우리
좀 기다려 기다려. 얘는
꽁지야 손 들어. 꽁지 손 들어. 꽁지 손 들어.
꽁지가 다 이겨.
어, 꽁지 손 들어.
꽁지가 일 순위.
어.
이인자, 이인자.
어, 다 하나
어떻게 한 번씩 됐어요?
나보고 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니까요.
대표님 따라하는 거예요. 아.
아니, 나는 뭐 넷플릭스 계정도 없고 뭐. 이게 두꺼울수록 맛있어. 어, 이거?
아니 이거 다 먹어본 거 아니야 진짜로?
그 먹어봤는데 먹을 때마다 새롭습니다.
연아 씨 안 먹어봤어 이 고기?
저기 다니엘 선생님 해주신 바로 저.
뭐야 다니엘 언제 봤다고 지금? 어? 이거 봐, 내가 구워볼게. 씨. <laughs> 너 왜 왔어 또?
꽁지 부르니까 또 왔어.
마지막 꽁지 마지막
아, 우리 담배는 잘 있으려나?
살짝 볶으니까 너무 맛있네.
치맛살에 살짝 간장하고 바다를 칠했습니다.
그 빵. 네.
음,
음. 와.
약간 살짝 변태스러운 맛이네.
어려워.
저쪽 분들은 술 더 이상 안 드시는 것 같으니까 맛있는 걸 꺼내 볼까요?
어, 열심히 먹고 있는데?
이, 입을 줄였으니까.
네, 뭐.
<laughs>
갑자기 열심히 먹고.
이 즉석에서 만드는 지금 버거입니다.
오케이, 하나씩 고.
네?
제가 납품 드려요.
여기가 좀, 여기가 세 개가 좀 작은 사이즈.
이거를 들, 이걸 들고 가서 그냥 하나씩.
여기 세 개가 작은 사이즈.
대표님 하나 드리.
네.
여기가 작은 거.
아니 근데 와 뭐 토마토 이런 거 아무것도 없는 거야?
나 그런 거 안 써 원래.
아 이거 뭐 좀 너무하다.
아, 거기 작은 거래. 그...
아, 다이어트 중이에요.
오늘은 하지 마요.
내 거 스페셜이야.
빨리 가지러 가세요. <laughs>
아이 근데 햄버거가 좀 토마토 들어가고 양파도 좀 들어가고 야채가 들어가야지. 이거 뭐야 이게 밸런스가 안 맞잖아.
어, 진짜 맛있다 이거.
국물 테스트. 와, 씨.
줘봐, 내가.
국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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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형이 저렇게까지 맛있다고 한다고?
제가
먹어봐. 지금 지금 이게 와인보다 맛있어.
그
아니 이거는 라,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거는 라면 라면 스프 냄새인데?
켰어요. 켰는데 수민님이 껐어.
아니 라면 스프 아예 안 넣었어 여기. 그냥 라면은 면이고 오늘의 모든 고기와 기름이 다 들어갔어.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아 맞아, 그 맛이 있어, 그 맛이.
맛있지 않아? 지금 지금 이거 먹으면
대표님 와인보다 더 잘 드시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어, 형 왜 그래?
응? 나 라면 좋아하잖아.
형 뭐 남영돈이랑 뭐 받았어?
<laughs>
저, 저 아저씨 저런 얘기 안 하는데.
몇만 드릴까요?
<laughs>
너무 조금인데?
고기는 얘기도 안 하잖아.
그러니까 뭔가 다 넣었어요.
치즈 넣고 죽 같은 거 한번 리조또 해야지 또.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렌즈가 너무 어려운데?
아니 보면 요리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남는 거 다 붓고 있어 저기다가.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진짜 맛있을 거야.
물티슈, 물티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아 엄청 맛있어. 어디? 어딨어?
살짝 느끼하다.
어.
예.
야, 얘는 뽀마르도 이렇게 잘 만드네 요새.
아, 저도 린스 한 번만
확실히 형.
확실히 맛있어.
이렇게 잘 만들어 드신다고 하니까.
안 그러?
에이에프로 확실히.
님 짠. 아니 이거 어 맞아.
북, 북해도산 오징어 입,
아니, 오징어 입이 너무 큰데요?
오징어 입.
북해도산 가오리 날개.
이거 한번.
네, 우리 안주는 이렇습니다.
아, 이거 딱.
아니 그 노엘라도 맛있지 않아?
아 조지놀레도 맛있어. 얘네 얘도 잘해.
노엘레를 아직
미끌릴 것 같아.
이제 술은 강요는 안 하는데 그래도
얘 얘 얘 빠질 것 같아. 얘네 얘네 미끌릴 것 같아.
잘 뺄까요?
어.
이 정도는 마셔보는 게, 안 마셔도 돼. 마시기는 안 마셔도 돼.
이건 이것도 드셔보세요.
그래도 순수해. 이 정도 가지고 와우 하니까 먹일 그게 된다. 그래도 솔직히 조르주 노엘라, 맥심 슈롤랭 노엘라 다 잘 만든다 비교적.
아,
근데 존나 잘 만든 애는 아니다.
이쪽엔 아, 아 대표님 따로 안 드리나요?
얘 잘생겼어 근데.
음.
어 진짜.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야, 이거는 가격대 앞자리가 달라요.
그래서 많이 못 드려요.
제가 제가 살짝 설명드리고 오긴 했습니다. 로민이 혹시 근데 김치 훔치셨어요? <laughs> 가방에 김치 이러고 써있던데.
대표님 김치 맛있어서 소리 좀 하시죠.
아니 여기도 김치 냄새 나는 것 같아. 이제 마지막이야.
바로 바로 가가지고
콩지 마지막.
포핸드만 여섯 번째.
마, 지, 마.
이런 거 찍어야죠. 오.
아 근데 또 형 또 잠깐만 잠깐만. 진짜 스팸 할 거면 또 내가 또 술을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가 빨리 가.
대표님
잠깐만.
잠깐 타임!
타 타 타 타 타.
잠깐 잠깐 타임.
어,
<laughs> 어떤 걸 꺼내실 건가요?
네, 저기 디저트 와인 셀러입니다.
디저트 와인.
네, 그래서 뭐 그냥 그냥 뭐 이런 거. 자. 제가 좋아하는 와인입니다. 이거는 스팸에 걸맞는 업그레이드된.
뭘 올 겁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솔직히 저게 아니야 뭐야 저게 더 비싸.
뭐 설명 필요해요? 디캠 로크가
로크가 더 비싸.
근데 로크 이거 미쳤습니다 진짜.
아 근데 디캠이 몇 년인지가 저는 참 궁금하네요.
그러니까요. 아직 몇 년 전에 못 봤어요.
팔십육 년.
여기 몇 개야?
와!
그러니까 코르크만 보면은 이게
팔십육 년이면 저 태어나기 십일 년 전입니다.
참고로 구십 년대 미만으로 먹어야 돼.
말려 들어간다. 아이고.
어?
어...
아이고. 그게 뭔데 그게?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여과지요.
이거 여과지요.
아니 내가 필, 에? 그 여가지라고?
이거 그 화이트 트러플 싸는 그거
만두지 쓰는 거 아니야?
근데 저도 이렇게 생긴 줄은 몰랐어요.
같은데?
이렇게.
아!
어, 가스가 없다. 가스 좀 갖다.
얼마나 날렸는지 알아요, 방금?
가스요? 가스 방금 깔았습니다.
가스 추가.
완전 잘 되는데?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주세요 일단 가스를.
완전 잘 되는데요?
가스 없어.
아니요? 여가지.
아니, 가스 라이팅이요?
가스라이팅.
아 여과가 너무 잘 되네.
어, 되게 잘 사셨네요.
어, 향 좋다.
디캠 팔십육은 또 처음 마셔보네요. 칠십육, 팔십육.
이렇게.
네.
어, 아.
아, 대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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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회.
에?
아, 아, 내가
리치님 따라오세요.
여기 이제 이렇게 남는 그게 그거네.
자, 자.
아 디캠을 넣으시는 거예요 여기다?
스팸은 원래 디캠으로 굽는 거잖아.
디캠 플람베라고 알아?
진짜요? 와.
아니 근데 어차피 저거 도수가 낮아서 불이 막 올라오고 이러지 않아.
아, 그래요? 아.
예.
올라와.
진짜?
어.
형 우리 파라디 한번 싹 할까?
어?
어?
대표님 파라디가 사무실에 있어요?
없는 게 없다. 없는 게 없다.
지금 나 무시해?
야, go, go, go.
저 파라디가 너무 먹고 싶어.
와.
우와.
우리 형,
다른 사람들 파티하는 줄 알겠어.
샤또 디캠입니다.
형 우리 디알씨 핀도 있어요.
응?
아니 이 사람들 모르지. 디알씨 핀이 아 아는구나.
몰라, 몰라.
네, 네.
뽑아봤잖아. 디알씨도 있는데 뭐.
그 원장님.
응?
그게 한 병이 아니, 아니라 보내야
<laughs> 어제 오늘이 <laughs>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왜?
<laughs>
이거 또 오랜만에 먹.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아니 근데 이게 스팸이
칠십 년대에는 칠오, 칠육, 팔십 년대에는 팔삼, 팔육, 그다음에 팔팔, 팔구, 구공이 삼 년 연속으로 거의 구십팔, 구십구 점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엘브이엠에이치에서 이것도 엘브이엠에이치 건데 뭘 했냐면 팔팔, 팔구, 구공이 샴페인이 삼 년 연속 좋은 경우가 잘 없거든요.
팔육.
네.
근데 크룩이 삼 년 연속 좋은 게 나오고 샤토 디캠이 삼 년 연속 좋은 게 나왔어요.
아,
그래서 크룩 팔팔팔구 구공, 샤토 디캠 팔팔팔구 구공 해가지고 나무 박스 새로 엘브이엠에이치에서 맞춰가지고 어, 그게 나왔었지.
패키지를.
아니 진짜 저런 저거 일 점 오 리터야?
공지야.
지금?
공지야.
이 리터, 저, 저, 저 이 리터예요?
이 리터,
저 올리브 오일?
가격 좋은 건 그 동네 많아. 여기 와서
아니 형, 형, 나 정확하게 이렇게 현지 가잖아요.
어.
아무리 비싼 올리브 오일도 오백 밀리리터짜리에 비싸봤자 이십오 유로고 존나 제일 비싸면 삼십 유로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와가지고 죄다 칠, 팔만 원 하냐고 왜?
그러니까 저것도 거기 현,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내가 내, 내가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공지.
올리브오일도 결국 품종 중요하고 산도 중요하고 막 이런, 이런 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결국 그게 소비자한테 어필이 안 된다는 게 문제야. 예, 그러니까 뭔가 우리도 찾아야 돼요. 예.
짜자잔이요.
아, 저기서 저렇게 딱 해서 코팅을 해서, 야,
맞아.
다르긴 다르다. 그 술은 뭐 먹어 이제? 위스키야, 뭐 꼬냑이야, 뭐 아니면.
어 근데 이거 하나 아까 칠링 해놓은 거 있어서 이거 한 병 더 뭐 하실까요? 아니면
달달이 또 먹어요? 또 먹어, 또 따봐.
뭐.
예, 이거 먹고
저게 더 맛있을 수도 있어. 저거 구십구 점짜리예요.
예.
뭐 하여튼 뭐 저기가 보르도 소테른에 나온 소테른의 이천일 년이 역사상 가장 좋았던 해라고 하는데 그 해에 나온 애, 그러니까 샤또 디켐 바로 밑에 밑에 정도 되는 애.
아,
근데 이게 이천일 년께 이게 있으면 안 되는데 우리나라 춘천에 무슨 샵을 갔더니 갑자기 괜찮은 가격에 열두 병인가 있길래 그냥 다 샀어요.
아, 동현님.
줘봐 줘봐 줘봐.
라이터로 하면 된다던데.
아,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요.
안 돼요?
뭔 소리야.
그거 안 돼요. 저희 저번에 했어.
좀 더 박아서 빼기면
저번에 했었잖아요.
아니 근데 왜 가운데 안 박고 옆에다 박았어?
아, 전 옆, 옆에다 박는 거는 옆에다 박아도 제가 싼 와인은 다 다시던데. 아, 비싼 와인은 안 다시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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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에 곰팡이가 슬어야 돼요.
기부.
보트리티스 시네리아라는 곰팡이균이 포도에 슬면 포도의 수분을 다 빨아들이고 당도는 높여. 근데 당도만 높아지는 게 아니라 와인의 산도까지 줘요. 그러니까 무조건 샤또 디켐이 좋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걸 내가 보여주려고. 사실 얘는 전자레인지만 돌려도 맛있는데.
알게 다요?
뉴욕 가면 하바나 무슨 그 이렇게 옥수수 해가지고 멕시코 스타일로 치즈가루 뿌려가지고 파는 데가 있어. 그런 스타일로 해준 거야 지금.
음.
홍지가 남자를 좋아하네.
당도는 더 센
여자 여자아이잖아요. 당도랑 녹진하면 얘가
지금, 지금 아직 산도가 안 온 거야. 그러니까 아직 어린 거예요.
아.
어, 어린 거예요. 내가 압도하는 거 정도까지는 아니고.
뭐.
수민님, 수민님, 수민님.
사장님이 단 와인을 좋아해. 이거 뭐 도너프야?
아니, 클레멘스 부시.
응?
아.
베렌하우스레제라고.
열 개, 저거까지 열 개.
봐봐. 점도가 다르다.
저거는 맛이 달라가지고 얘를 조금씩 더.
어쩔 수 없어.
어.
산도라는 거 디저트의 산도를 보여줄게 내가.
행당동 마피아.
조금 조금씩 먹고 나서 입에서 계속 침이 나오는 게 뭔지.
와, 이거 선도 잼 같죠? 어머, 너무 맛있는데요?
음.
제가 구십구 점인데 얘는 몇 점이겠어.
너무 맛있게 이거는.
근데 점수가 없어.
네.
생산량이 적으니까 점수를 매길 수가 없어. 점수 매기러 보내질 않는다. 아니 괜찮아 괜찮아. 네. 이제 배불러 배불러. 그래서 디저트는 독일 와인을 이기기가 쉽지 않다.
어, 역시.
네.